안녕하세요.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원어드림입니다. 혹시 지금 저희 가족처럼 자녀 교육 때문에 말레이시아 나와 계신 분들 계신가요? 혹은 어, 아이들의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보내는 거 고려하시는 부모님들 계신가요? 그러면 그런 부모님들은 한 가지 옵션을 더 꼭 마음에 가지고 계시기를 예, 제가 권하고 싶습니다. 어떤 분들은 조기유학 뭐 짧게는 일 년, 저는 일 년이라고 잡겠습니다. 짧게. 왜냐면 뭐 한두 달은 체험 오는 거잖아요. 뭐 한 달 살기, 뭐 캠프 참여하는 거. 그거는 조기 유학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겠죠. 그리고 보통 국제학교들이 한 학기 다닐 수 있는 학교보다는 아마 최소 일 년을 다녀야 될 거예요. 다니신다면. 그랬을 때 최소 일 년부터 시작해서 뭐 이 년, 삼 년, 많게는 그 이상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물론 조기유학 후에 뭐 또 많은 학생들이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서 한국의 입시에 뛰어들어야 되는 것도 현실이고요. 하지만 적어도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을 경험했던 친구들은 지금 이 한 가지 옵션 꼭 기억해 두세요. 한국에 돌아가서 예를 들어서 한국에 돌아가서 한국에 입시해서 뭐 잘해서 자기가 원하는 좋은 대학이나 좋은 전공, 자기가 원하는 공부를 한다면 아 그런 친구들은 정말 예 조기유학 가치 있는 거죠. 어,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, 의외로 적지 않은 학생들이 한국 입시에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못 내는 것도 사실이에요. 한국 입시 굉장히 치열하고 힘듭니다. 여러분도 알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가정할 때 적어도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을 경험했던 친구들은 다시 말레이시아에 돌아와서, 말레이시아에는 아시잖아요. 뭐 호주 대학도 학위도 받을 수 있고 미국 대학 학위, 영국 대학 학위 모두 말레이시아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어떤 분들은 아니 한국 입시에도 실패하고 원하는 대학 못 갔는데 말레이시아 또 와서 말레이시아에서 뭐 호주 대학 학위 받으면 뭐하고 영국 대학 학위 받으면 뭐하고 미국 대학 학위 받으면 뭐합니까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요. 어, 단편적으로 호주 대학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호주 대학 학위 받으시고요. 호주로 건너가세요. 꼭 왜 다시 한국으로 가야 됩니까? 물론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. 하지만 어린 친구들입니다. 세상은 넓습니다. 호주에서 말레이시아에서 호주 대학 학위 받고 호주 가서 그 커리어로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직장 생활하면서 호주 생활이 잘 맞으면 영주권도 도전할 수 있는 거고요. 어, 저 같은 사람도 캐나다 영주권 받고 시민권 받았는데 한창 어린 친구들이 왜 못 받겠습니까? 적어도 자신의 커리어를 어, 잘 이어갈 수 있는 친구들이라면 영주권 충분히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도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. 문이 하나 더 열리는 거잖아요.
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? 단지 조기유학을 조기유학에서 끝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조기유학이 더 큰 문으로 나갈 수 있는, 더 큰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stepping stone이 돼야 된다는 게 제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캐나다로 가실 수도 있잖아요. 캐나다도 전문 인력에 대한 젊은 노동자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국가입니다. 이민을 장려하는 나라고요. 음, 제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또 잘 알고 있습니다. 캐나다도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고요. 호주는 말레이시아가 기본적으로 호주랑 가깝잖아요. 그리고 많은 대학교들의 뭐 트위닝 프로그램들로 해서 이런 협력도 굉장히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호주 학위도 어렵지 않게 이곳 말레이시아에서 받을 수 있고요. 제가 살고 있는 쿠칭에만 해도 어, 스윈번 University of Technology, 스윈번 공대가 아예 캠퍼스를 가지고 있고요. 이곳 쿠칭에. 그리고 이 쿠칭은 아니지만 이 사라왁주의 미리라는 도시에 아예 커틴 대학, 호주의 커틴 대학이 캠퍼스를 따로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호주와는 잘 이런 파트너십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교육적으로 그런 게 잘 연결돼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는. 어, 제가 살고 있는 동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서말레이시아, 웨스트 말레이시아, 예, 케이엘 쪽이나 뭐 페낭 쪽, 예, 우리가 알고 있는 수방자야 푸총 쪽, 예, 그런 곳에서도 당연히 예, 더 많은 기회가 있겠죠. 오히려. 어떻게 여러분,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을 그냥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으로 멈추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그냥 내 아이 뭐 영어 일, 이 년에서 영어만 좀 트이게 되면 만족한다. 이왕 똑같은 시간과 똑같은 비용과 똑같이 투자하는 거라면 목표를 크게 잡고 가는 사람이 결국에는 뭔가 돼도 됩니다. 그리고 확실한 목표를 가져가세요. 어중간하게 그냥, 그냥 와서 뭐 일, 이 년 국제학교 다니면서 영어나 좀 말문이나 튀어서 가면 된다? 절대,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 이상을 보고 가세요. 제 영상, 다른 영상 혹시 보신 분이라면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곳 말레이시아에 해외 의대 진학을 하기 위한 발판으로서 이곳 말레이시아에 와 있는 겁니다. 누구나 다 어느 가족이나 목적은 다를 수 있습니다. 목표는 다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꿈을 높게 잡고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중에 한 초이스가 뭐다? 기억하시죠? 호주나 캐나다 아니면 영국도 왜 안 되겠습니까? 영주권 자녀들에게 부모님이 하시라는 거 아닙니다. 부모님이 그렇게 영주권 도전하시라는 게 아닙니다. 젊은 친구들은 얼마든지 도전할 가치가 있고 그리고 충분히 달성 가능한, 예, 달성 가능한, 달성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도전해보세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보셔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